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종목 하이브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브 오늘 장 초반에 좀 분위기가 좋지 못한 그러한 흐름들이 좀 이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이십팔만 이천 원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좀 저점을 만들다 보니까 불안감이 조금은 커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던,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시면 지금 주가를 잘 이렇게 갈무리를 하고 있던 이러한 시점에 조금은 흘러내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 걱정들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이브에 대한 영상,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전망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좀 찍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 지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뭐 이 분기, 삼 분기에 대한 부분 뭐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지만 이 분기 때 어느 정도 진전이 되는 모습, 그리고 뭐 비용보다는 나은 그러한 실적들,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비용에 대한 갈증을 해소를 하고 그 다음에 실적이 이런 것들을 오히려 뛰어넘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많이 증명을 하는 그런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일전에 좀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하이브 지금 삼 분기 이제 시작이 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좀 어떻게 좀 이어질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주가에 대한 반영이 좀 어떻게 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빅포라고 하는 남, 남은 뭐 이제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케이팝에 대한 또 전망이라던가 이런 것들 같이 좀 얘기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뭐 제대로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하이브를 뭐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희 이벤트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시니까 저희가 추석 때까지, 그래서 지금 총 네 달에 자 오십만 원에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뭐 카드 할부나 이런 것들 뭐 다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네 달에 저희가 오십만 원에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으시니까 이 부분 참여를 아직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참여해 보셔가지고 저희 주식대가에 이렇게 오셔서, 지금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주식대가가 좀 이렇게 제가 추천을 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유니셈 오늘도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정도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만 삼천구백 원에 이렇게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목표가 만 사천팔백 원, 그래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요렇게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덱스터 역시나 오티티 관련, 영상 관련 이쪽으로 좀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지금은 저점에서 주워 담아야지 되는 시기다. 그래서 buy에 대한 목표, 그리고 지금 하단에서 잘, 잘만 잡으신다라고 한다면 반도체주들은 실적에 대한 부분이 계속 실적 상회, 그러니까 가이던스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높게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이던스보다도 훨씬 더 높은 실적으로 인한 주가 상승을 용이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수급과 공급에 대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자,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지금 한 십 개월가량 밀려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십 주가량 밀려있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 수급이 너무나도 뭐 슈퍼사이클이라고 하죠. 이 사이클은 내년까지도 아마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모건스탠리에 대한 보고라던가 환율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반도체주가 많이 빠졌을 때 이때가 기회다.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에 오셔서 지금 제가 좀 설명해드린 뭐 유니셈과 같은 이런 종목들 다 잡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잡아서 진행하시는데 저희 주식대가 한 달에 이십오만 원, 그래서 총 네 달에 이십오만 원밖에, 네 달에 총 오십만 원밖에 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달에 이십, 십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저희 주식대가에 서둘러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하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bts의 부분을 뭐 설명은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bts가 자, 탑텐에 자, 탑, 탑텐의 안에 계속해서 들어가 있으면서 앨범에 따른 수익률과 그 다음에 플러스 굿즈라던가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음원 판매와 앨범에 대한 판매, 그리고 추가적으로 굿즈에 대한 판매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호재성 이슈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근데 제가 뭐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자, 지금 뭐 실적에 대한 부분을 제가 뭐 빅포를 잡아드렸지만 이런 부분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자, 빅히트, 빅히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분기 때보다 이 분기 때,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은 아쉬운 것들은 사실이에요. 아쉬운 것들은 사실이고, 자, 컴백에도 불구하고 매, 매출이 소폭으로 역성장했다. 비용 증가, 인건비 급증, 뭐 이렇게 좀 나타났는데, 그리고 위버스의 파워 입증, 비용단 큰 폭 증가를 뛰어넘는 수익성 증가를 입증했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bts의 컴백에도 불구하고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컴백적인 부분이 이 분기에 진행을 됐지만 실질적으로 매출에 대한 부분은 삼 분기에 찍힌다라는 것들을 아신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오히려 삼 분기에 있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블랙핑크에 따른 기저 매출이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에스엠와이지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죠. 특히나 뭐 제이아이피도 마찬가지인데, 제이아이피 제가 뭐 지금 여기 링크를 또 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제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해서 예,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이 분기 때 뭐 잘 못하고 한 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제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역대 최대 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자, 다른 친구들과는 좀 달리 일회성 비용에 따른 실적 쇼크가 자, 없었기에 고민이 될 것이고 단기적인 주가는 이를 반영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스트레이키즈는 가장 어린 데뷔 사 년 만에 아티스트 여섯 번째로 백만 장 앨범 판매 효과를 돌파 창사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된다. 자, 그래서 오프라인 투어 확대에 따른 매니지먼트 실적 역시 확정될 요지가 높다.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진행이 될 것 같고, 제이와이피나 뭐 케이팝에 따른 팬덤층 역시나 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팬덤층에 대한 부분들은 오히려 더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 또 이런, 이런 것들이 또 나왔더라고요. 네, 제가 링크를 하나 해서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가 이제 웹툰 쪽으로 해가지고 또 이제 같이 진행되는 건들이 이제 또 많이 나왔는데, 자, 이거, 자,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이버 웹툰, 하이브, 디씨코믹스가 손잡고 스토리텔링, 컨텐츠 생계와 확장에 나선다. 네, 그래서 자, 주요 사업자 네이버 밋업에서 이들 기업과 글로벌 지식재산권 아이피를, 그래서 value chain을 구축했고 외부 슈퍼 아이피, 웹툰, 웹소설, 오리지널 컨텐츠로 제작하는 슈퍼캐스팅 프로젝트를 선보인다고 밝혔다. 뭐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인 효과로 다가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팬덤층에서 지금 bts가 차지하고 있는 뭐 스토리텔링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뭐 잘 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러한 것들이 다 스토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스토리에 맞물려서 이러한 세계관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bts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 아티스트들 이런 부분들에서도 지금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누적치가 쌓여가고 있다. 그래서 하이브는 지금은 성장하는 성장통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성장통 단계고 눌림목에 있나, 있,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오히려 저는 잘 매수를 해서 잘 담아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시장에 대한 여파라던가 흔들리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피해갈 수는 없어요. 시장에 흔들리는 것들은 피해갈 수 없고 시장 안에 하이브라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피해갈 수는 없지만 지금의 하이브는 성장통을 겪고 있고 이러한 성장통이 보다 더 성숙한 단계로 만들어지는 네, 그러한 시점이 삼 분기, 사 분기 지금부터 이제 한 세 달 정도 남았어요. 이 세 달 동안 정말 주가에 대한 반영이 선반영이 조금씩 이루어지긴 시작할 건데 이러한 것들에 대한 최고의 지금 자리가 아닌가, 내가 사야 될 최고의 자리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하이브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 뭐 빅포 다 마찬가지예요. 에스엠도 비롯해서 제이와이피, 와이지엔터 뭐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이긴 한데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좋은 건 하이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이와이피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하이브가 bts가 하고 있는 것들이라던가 그리고 bts 다음으로 하이브가 준비하고 있는 걸그룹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오히려 긍정적인 부분으로 하이브한테는 다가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글로벌 아티스트들, 그리고 블랙핑크에 따른 그러한 수혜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잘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뭐 더해서 백신에 대한 접종률이 올라가고 그리고 팬데믹에 대한 부분, 델타 변이에 대한 부분이 조금 사그러든다라고 한다면 하이브 역시나 오프라인을 통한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정말 엄청나게 나올 것 같거든요. 뭐 전 세계를 뭐 아우르는 뭐 그러한 것들이 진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정말 미리미리 잘 펀드멘탈의 하이브가 가지고 있는 이런 성장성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하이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하이브 지금은 성장통을 겪고 있는 단계다. 다만 지금이 최적의 단계이다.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있는 최적화된 시기이다. 그래서 지금 사서 삼 분기, 사 분기 아울러 내년까지 이렇게 엔터주들, 그러니까 지금 자 미국에 있는 큰 엔터테인먼트 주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하이브의 주가는 상당히 저렴한 편이다 라고 보시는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하이브가 단순하게 뭐 앨범이라던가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웹툰과 뭐 이런 것들이 세계관, 그리고 스토리텔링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플랫폼 회사로 갈 수 있는 이러한 뭐 다재다능한 그러한 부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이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하이브에 대한 부분 좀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제가 라이브 방송 해드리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내가 뭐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부분이 좀 힘들다, 대응하기 힘들다, 그런 것들 상담 제가 다 라이브 방송에 더 다 진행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고충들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아침 일곱 시 반에 저희 주식대가 라이브 방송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이벤트 제가 이거 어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지금 참여해 주시는 분들 시장이 어려우시니까 정말 많으신데 여기 성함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들 포트폴리오 관리하는 부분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면서도 매매를 잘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목표가, 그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뭐 이런 것들을 다 잡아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주-, 직장 대행 하시면서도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밖에 하지 않아요. 그래서 총 네 달 동안 이용하실 수 있으신 상품이시니까 이때, 이때가 기회다. 그러니까 추석 전에 내가 그래도 한몫 잡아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오셔가지고 저희 주식대가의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일억을 가지신 분과 일천만 원을 가지신 분의 네, 포트폴리오는 당연히 달라야겠죠. 대응하는 방법도 달라야 되고. 근데 이러한 부분들 내가 좀 어떤 식으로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원초적인 거는 수익을 보기 위함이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을 보려고 했으나 지금 하루하루 다르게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내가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이 손실을 보는 악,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조금은 끊어들여 볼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 저희 쪽에 오시는 분들 하나같이 다 전부 다 부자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단에 있는 휴대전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되시니까 이렇게 오셔서 저희 쪽 진행을 같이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이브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이브에 대한 미래는 밝고요. 지금은 성장통을 겪고 있는 단계, 좀 더 성숙해져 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